어느 고급스러운 연회장, 사람들이 와인을 들고 담소를 나누는 자리였습니다. 그때 한가운데 서 있던 로켓 전문가가 목소리를 높여 자랑스럽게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인류 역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실험을 성공했습니다. 최초로 쥐를 로켓에 실어서 저 먼 별나라에 보냈습니다. 와, 쥐를 로켓에 태워 우주로 보내다니 상상만 해도 대단하죠. 인류의 우주 탐험에 한 걸음 더 나아간 순간이자 생명체를 우주로 보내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는 중요한 실험이었을 겁니다. 사람들은 감탄하며 박수를 쳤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람들 틈에서 한 부인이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아니 선생님, 그렇게 쥐를 박멸하신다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것 같군요. 잠시만요. 로켓 전문가가 말한 쥐를 별나라에 보낸 실험은 우주과학의 발전이나 생명체 실험에 관한 거였는데 부인은 그걸 쥐를 없애는 방법으로 이해한 겁니다. 그것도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쥐 박멸법으로. 쥐 한 마리 잡으려고 수억, 수십억 원짜리 로켓을 쏘아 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비효율적이고 황당한 방법입니까? 부인의 입장에서는 아니, 집에 있는 쥐는 쥐덫이나 쥐약으로 잡으면 되지 저렇게 돈지랄을 한다고 싶었겠죠. 이 이야기는 시각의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로켓 전문가는 과학 발전이란 거대한 그림을 보는데 부인은 당장의 쥐 문제 해결이라는 현실적인 문제에 집중한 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종종 이런 상황을 마주칩니다. 누군가는 원대한 이상과 비전을 이야기하지만 또 누군가는 당장 눈앞의 현실적인 문제, 비용이나 효율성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쥐를 로켓에 태워 별나라에 보내는 건 과학 발전에는 의미가 있을지 몰라도 집안의 쥐를 잡는 데는 비효율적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쥐를 잡으려 하고 계신가요? 혹시 로켓을 동원할 필요 없는 쥐에게 너무 과도한 방법을 쓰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게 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